요 바킹을 갈았습니다. 바킹을 교환을 했어요. 브이파킹 피스톤에 있는 브이파킹하고 그 다음에 캡에 있는 V, 브이패킹하고 오링하고 이렇게 교환했고, 그 다음에 펌프에 있는 그 우레탄 여기 요 부품들, 그 뭐라고 하더라? 플랜, 플랜지라고 했던가? <laughs> 커플링, 우레탄 커플링, 그 그거를 교환을 했습니다. 브이바킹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오래되면은 이게 점점 점점 깎이나 봐요, 안쪽이. 그래서 이게 헐렁헐렁해져요. 전 처음에 이게 브이파킹이 이렇게 헐렁한지는 몰랐는데 요새 거는 그리고 옛날 거에 비해서는 조금 더 두껍게 나오더라고요. 여덟 장 넣을 거 요새는 여섯 장 넣으면 되고요. 그 이렇게 교환을 하니까 펌프, 펌프 소음도 조용해졌고, 바킹도 이제 여기 이 상승해서 이 바킹을 갈게 되면은 시간이 지나도 이게 떨어지지가 않죠. 이게 떨어지죠. limit 스위치도 갈았고, 이제 바킹도 갈았고, 그 다음에 요, 요런, 요런 것만 좀 더 갈고 조금 더 테스트 하면은 이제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. 이게 단동에다 두면은 이렇게 압력이 들어가면 이렇게 딱 올라가요. 타이머 주고. 이거 봐봐요. 가압 이렇게 돼야 돼.
잘, 잘 된 거예요?
어, 잘 된 거야. 이게 딱 부르면은 여기 이 상태에서 멈췄다가 내려가는 게 가압이라고.
예. 아, 구십 도에서 딱 서는 거예요?
어, 여기, 여기까지 뭐, 여, 면에서 멈췄다가 가압이 있어야 돼. 이게 절곡기는.
이거 쓰는 철판인가요?
<coughs> 그거?
예.
그거 아, 어, 모르겠네.
넣어볼까요?
어, 넣어봐 한번.
인스타 찍어야지.
잘 되네. 조금 더 내, 각도를 조금만 더 내리면은 완전 구십 도 나오겠다. 이제 날 연마하고 이 하부 연마하고 그러면은 이제 거의 뭐 쓰는 데는 거의 문제 없고, 스위치를 좀 더 갈고. <coughs> 근데, 근데 이제 메인 실린더를 아직 안 갈아가지고 제일 위에 있는 거 메인 실린더, 그게 이제 그것까지 딱 갈면은
씨디요?
이제 기름도 안 나와. 이제 기름도 안 나와. 전에 기름 누유가 살짝 있었는데 다 갈고 하니까 좋네.